민수기 십구 장을 시작합니다. The Lord said to Moses and Aaron, "This is a requirement of the law that the Lord has commanded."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여호와가 명령한 법의 요건이다. 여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명령한 법의 요건이다. 이것이 다음과 같은 것이 여호와께서 명령한 법의 요건이다. Tell the Israel this to bring you a red heifer without defect or blemish and that has never been under a yoke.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라. 너에게 뭐를 가져오라고? 붉은 heifer는 암소예요. 붉은 암소를 너희에게 가져오라고 말해라. 뭐가 없는 암소이면 without defect or blemish. 어떤 결, 흠이나 결점이 없는 암소. 그러니까 흠이나 결점이 없는 암소를 너에게 가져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라. 그리고 and that has never been under a yoke. yoke는 멍에예요. 멍에를 져보지 않았던, 멍에를 져보지 않았던, 그리고 결점이나 흠이 없는 붉은 암소를 너에게 가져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라. Give it to Eleazar the priest. It is to be, to be taken outside the camp and slaughtered in his presence. 그 암소를 제사장 엘르사르에게 주어라. 제사장 엘르살은 그 아론의 아들이죠. 그 암소를 제사장 엘르살에게 주어라. 그래서 it is to taken outside the camp. 그 암소는 진영 밖으로 어, 데리고 나와야 한다. 진영 밖으로 나와서 and slaughtered in his presence. 그가 있는 가운데, 여기 그는 그 제사장 엘르살이죠. 그가 있는 가운데 잡아라. 그 암소를 잡아라. Then 그런 다음에 Eleazar the priest, 엘리잘 제사장은 is to take some of his blood on his finger. 자기 손가락에 그 피를 좀 묻혀가지고 자기 손가락에 피를 가지고 와서 and sprinkle it seven times. 그 피를 일곱 번 toward the front of the tent of meeting. 그 회막 앞에를 향하여 일곱 번을 그 피를 뿌려라.
While he watches, 그가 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지켜보는 중에 the heifer is to be burned. 그 암소는 불살라져야 한다. Its hide, 그 가죽과 flesh 살과 blood 피와 그리고 intestine 내장을 불살라져야 한다. 지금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 이것은 그 어떻게 하면은 이제 정결하게 하는 거, 죄를 없애고 정결하게 하는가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 정결하는 데에는 반드시 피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손가락에 피를 가지고 와서 그것을 뿌려야 한다. 일곱 번 뿌려야 한다. 이것은 이제 피만이 죄를 사할 수가 있기 때문이고, 이것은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또 상징하는 것입니다. The priest is to take some cedar wood, hyssop, and scarlet wool, and throw them onto the burning the heifer, burning heifer. 제사장은 여기 cedar wood는 백향목이에요. 제사장은 그 일부 백향목과 히솝, 우슬초, 그리고 주황색 실을 가지고 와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타는 타고 있는 불살르고 있는 암소 위에 던져야 한다. 지금 여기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Cedar wood, 백향목이라는 것은 아주 고결한 가치를 의미하는 거고, 히솝은 그 피를 뿌릴 때 그 히솝 우슬초에 묻혀가지고 뿌리는 거죠. 그래서 그 우슬초와 그리고 주황색 실이라고 하는 것은 피를 상징하는 겁니다. 죄를 <clears throat> 속하는 그 죄를 상징해서 주황색 실을 가져오라고 했고, 그것을 타고 있는 암소 위에 던져라. After that, 그 후에는, after that, 그 후에는 the priest must wash his clothes and bathe himself with water. 그 후에는 제사장은 그의 옷을 빨고 그리고 물로 자기 몸을 닦아야 한다. He may then come into the camp, but he will be ceremonially unclean till evening. 그는 제사장은 진영에 그리고 나서 들어올 수가 있다. 그러나 그는 저녁까지는 부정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날 저녁 이후에 이제 정결하게 된다는 거죠. 저녁까지는 부정하게 될 것이다. The man who burns it must also wash his clothes and bathe with water, and he too will be unclean till evening. 그것을 태우는 사람, 그것을 살린, 사, 살리는 사람, 그 암소를 어, 불에 살린 사람도 또한 옷을 빨고 물로 어, 몸을 씻고 그리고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게 될 것이다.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 이제 정결하게 하는가? 지금 그 정결법에 관한 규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A man who is clean shall gather up the ashes of heifer and put them in ceremony a clean place outside the camp. 그 정결한 사람이죠. 정결한 그 사람이 그 암소의 재를 모아야 한다. 그 암소가 이제 다 태우고 난 그 재를 모아서 그 재를 진영 밖에 있는 아주 깨끗한 곳에 두어야 한다. 그 재를 이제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그 재를 모아다가 정결한 곳에 두어야 한다. They are to be kept by the Israelite community for use in the water of clean, cleansing. 그들은 그 깨끗한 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공동사회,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에 의해서 보관되어져야만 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 재를 막 바람에 날리게 하거나 어디에 씻겨 나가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공동체 책임하에 그걸 보관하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환경에 오염, 지금으로 말하자면 환경에 오염되지 않게 하여야 된다 이 말이죠. 그 재가 환경에 오염되지 않도록 잘 보관해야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It is for purification from sin. 그것이 바로 죄로부터 순화하는 것이다. 순결하게 되는 것이다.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정결법이에요. The man who gathers up the ashes of the heifer must also wash his clothes, and he too will be unclean till evening. 그리고 그 재를, 그 암소의 재를 모은 사람은 그의 옷을 역시 빨아야 되고 그 재를 모은 사람도 또 빨아야 되고 옷을 빨아야 되고 그도 역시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될 것이다. This will be a lasting ordinance both for the Israelites and for the foreigners residing among them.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이나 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다, 둘 다 영원한 규례가 될 것이다. 그 당시의 환경에 맞게 그리고 정결하게 살아야 하는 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런 것이 없다면 그 함부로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정결, 죄에서 정결해지는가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